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훗날 바위마을의 4대 츠치카게가 되는 쿠로츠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3대 츠치카게 오오노키의 손녀이자 닌자연합군 제2부대장을 맡았던 바위마을의 키츠치의 딸인 쿠로츠치는 어린 나이임에도 상급 닌자의 위치에 오른 유능한 인재입니다. 그녀는 수둔과 토둔을 합친 용둔의 혈계한계 닌자로 테루미 메이의 용둔이 용의 핵이고 로우시의 용둔이 용암이라면 쿠로츠치의 용둔은 석회를 만들어내는 용둔을 사용해 살상력보단 상대를 결박하는 능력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혈계한계 능력자며 유능한 닌자라고는 하지만 훗날 츠치카게가 되는 입장에선 그녀의 할아버지인 오오노키와의 비교는 피할 수 없습니다. 오오노키는 2대 츠치카게인 무우와 같은 진둔의 혈계 도태 능력자로 4차 닌자 대전 당시 5카게 중 가장 강한 능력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오오노키의 손녀인 쿠로츠치가 바위마을의 츠치카게가 되자 사실상 5카게 중 최약체가 된 것입니다. 거기에 웬만한 여성 캐릭들은 나루토 팬들에게 사랑받길 마련이지만 쿠로츠치는 팬층 또한 매우 얕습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그녀의 성격에 있습니다. 쿠로츠치는 시건방진 말투에 상대를 무시하는 성격을 가졌습니다. 4차 닌자 대전이 일어나기 직전 안개마을과의 동맹을 위해 바위마을의 사자로 나선 쿠로츠치는 물의 나라 인근의 섬에서 동맹을 방해하려는 안개마을 닌자들에 의해 작은 전투를 치렀었고, 그 과정에서 쿠로츠치와 함께 사자로 온 아카츠치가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근처에 나루토가 있었고 나루토가 위험에 빠진 그들을 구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쿠로츠치는 자신을 구해준 나루토에게 감사 인사는커녕 나뭇잎에 시탑을 하며 부려먹었고 수건을 가져온 나루토에게 땀이나 닦아주라며 계속 자신의 아랫사람처럼 대했습니다. 쿠로츠치는 나루토가 전력 역할을 하는 하급 닌자인 줄 알고 나루토를 부려먹은 것인데, 아무리 상급 닌자라도 타국의 하급 닌자를 부리는 행동은 예의에서 매우 벗어난 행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心配ないと思うってばよ。
그리고 초주로로 인해 이전 동맹을 방해하려는 안개마을의 닌자들의 진실을 듣게 되었는데, 동맹을 방해하는 안개마을의 닌자 중 리더였던 간류는 십수년 전 구름마을이 훔쳐간 안개마을의 기밀문서를 다시 탈환하는 임무를 맡았었고, 당시 안개마을과 바위마을은 동맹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바위마을은 구름마을이 강탈한 안개마을의 기밀문서를 빼앗기 위해 안개마을과의 동맹을 배신했고, 그 결과 당시 임무를 맡았던 간류의 일행들은 간류를 제외하고 모두 죽게 된 것입니다. 간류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몸을 던져 죽은 연인인 스이렌 덕분에 목숨은 부지할 수 있었지만 그 사건 이후로 그는 바위마을을 매우 증오하게 되었고, 훗날 4차 닌자 대전을 위해 안개마을과 바위마을과의 동맹 소식을 듣자 자신을 따르는 몇 명의 닌자들과 함께 동맹을 방해하기 위해 쿠로츠치와 아카츠치를 위협한 것이었습니다. 진실을 들은 쿠로츠치는 자신이 당하기 전에 간류를 해치우기 위해 자신을 말리는 초주로의 복부를 가격하고 홀로 그 자리를 벗어났고, 나루토 또한 그들을 말리기 위해 뒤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갈류를 먼저 만난 사람은 다행히도 나루토였습니다. 나루토는 증오의 연쇄를 끊기 위해 갈류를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갈류를 향해 자신이 증오를 정화시키고 복수의 반복을 막고 닌자들이 서로 이해해 조금씩이라도 평화란 놈에게 다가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갈류는 나루토가 과거 자신의 연인이던 스이렌과 같은 말을 한 것에 동요했고 결국 복수를 포기했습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쿠로츠치가 나타나 갈류를 향해 칼을 휘둘렀고 복수를 포기한 갈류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나루토가 몸을 던져 갈류를 지켜주었고 그 때문에 나루토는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정말 삽질도 이런 삽질이 없네요. 그 외에 마다라를 연기한 우치하 오비토가 오카게 회담에 나타나 4차 닌자 대전을 선포했을 때에도 다른 사람들은 힘을 합쳐 마다라를 저지하는 목적을 가진 반면 쿠로츠치는 오노키에게 이 기회에 팔미와 구미를 없애 마다라의 계획을 수포로 돌리고 나뭇잎 마을과 구름마을과의 전력을 약화시키자고 말을 하는 졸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오오노키는 오카게 회담에서 가아라에게 언제 자신을 버렸냐는 일침을 듣고 생각을 고쳐먹은 상태라 쿠로츠치의 의견을 묵살했습니다. 여러모로 카게의 위치에 어울리지 않는 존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후속작 보루토에서 쿠로츠치가 오카게 회담 때 했던 말은 여러모로 그녀 자신에게 큰 놀림거리로 작용하는데, 나루토는 사스케로 인해 알게 된 정보로 훗날 카구야를 뛰어넘는 존재가 이 세상에 나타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때 초주로는 자신의 세대라면 몰라도 다음 세대라 해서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루토는 그 의미를 알아듣지 못했는데 쿠로츠치는 마치 자신의 발언이 팩폭인 것 마냥 자신들보다 아래 세대의 레벨이 낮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자신들의 세대의 닌자 연합이 하나가 됐기에 4차 닌자 대전에서 승리를 이끌었단 말을 덧붙였는데, 재밌게도 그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은 쿠로츠치 외에도 선대보다 약한 다루이와 초주로였고, 정작 선대를 뛰어넘은 나루토와 가아라는 비록 자신들이 살았던 시대와는 다르지만 어린 싹들이 자신들을 뛰어넘어 마을을 푸른 잎으로 채워줄 것이라 믿은 것입니다. 그 이전부터 숱한 전쟁을 겪어온 이들이 라떼는 이라는 말을 한다면 이해하겠는데, 4차 닌자 대전에서 처음 전쟁을 겪었고 그마저도 버스 탄 인간들이 그런 말을 하니 마치 이런 현상 같네요. 하다못해 다루이는 최전방에서 매우 큰 활약을 했고 초주로 또한 영주들을 지킨 임무를 맡은 반면 쿠로츠치는 별다른 활약을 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지요. 사실 데이다라가 마을을 탈주하지만 않았더라면 쿠로츠치는 바위마을의 츠치카게가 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데이다라는 오노키의 제자였기에 어린 시절부터 쿠로츠치를 알고 지냈었습니다. 하지만 데이다라는 예술가로서 자신을 만족시키지 못한 마을을 탈주했고 그로 인해 쿠로츠치가 츠치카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아쉽네요. 최연소 아카츠키 멤버이자 어린 나이임에도 카게급의 강함을 가진 데이다라가 예술에 좀만 덜 미쳤더라면, 거기에 만약 그가 계속 살아있었더라면 쿠로츠치와의 러브라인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 어린 쿠로츠치는 마을을 폭파시키고 탈주하는 데이다라를 보고 눈물을 흘렸었는데, 물론 친한 오빠가 탈주해서 흘렸을 수도 있지만 데이다라의 잘생긴 외모와 재능은 어린 여자의 마음을 흔들기 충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